작별하지 않는다. 사랑과 상실의 복잡한 감정을 다룬 이야기입니다. 주인공 민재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을 겪으며 슬픔에 잠깁니다. 이별 후 그는 과거의 추억을 회상하고 그와의 관계를 되짚어보며 감정을 되새깁니다. 민재는 일상 속에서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사랑의 의미를 탐구합니다. 이러한 만남은 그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고 상실의 아픔을 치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과거의 사랑이 남긴 소중한 기억을 떠올리며 그는 조금씩 마음의 안정을 찾아가고 삶의 가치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민재는 새로운 인연과의 교류를 통해 다시 사랑할 수 있는 용기를 얻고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를 가집니다. 결국 그는 상실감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고 사랑이 남긴 소중한 기억들을 마음에 간직하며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심합니다. 이별의 아픔을 겪는 이들에게 위로와 공감을 주며 사랑의 소중함과 삶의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